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느헤미야서 10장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9장을 통해서 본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큰 회개가 일어났습니다. 이 회개는 어떻게 시작된 것일까요? 바로 에스라의 말씀 운동을 통해서 시작된 것입니다. 거기서 특징적인 것은 에스라가 말씀을 전하고 레위인들이 이 말씀을 그들에게 해석해 줄 때 통역해 줬다는 말도 될 것입니다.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도록 설교를 했다는 의미도 될 것입니다. 그랬을 때 백성들이 그 말씀을 깨닫게 되었고, 깨달았을 때 큰 회개가 시작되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처럼 능력이 있지만은 말씀을 읽는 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 심령에 깨달을 때 이것은 나에게 영이요 생명이요 회개의 놀라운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에스라의 말씀 운동을 통해서 회개 운동이 일어나자 백성들 가운데 말씀을 더 알고자 하는 열망이 일어났고, 그 말씀을 연구하는 중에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지 않았던 것, 특별히 초막절을 지켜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초막절의 일주일 그리고 마지막 축제인 8일째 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어나갔다고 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백성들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우리가 민족적이고 공식적인 회개의 날을 정해야 되겠다 해서 그들은 국가적 회개의 날을 정했습니다. 그것이 티시리월 7월 24일이었습니다. 반나절은 그 낮의 절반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큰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절반은 하나님께 통회하고 회복하면서 시간을 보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으로 끝났을까요? 오늘 10장으로 넘어가 보니까, 아니 9장 마지막 부분에서 이 백성들은 단순히 그렇게 회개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언약을 갱신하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역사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할 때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또 끊임없이 용서해 주셨지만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우리 조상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오늘날 우리가 이 포로의 신세가 되어진 것이 아니냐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언약을 갱신하자. 무슨 이야기입니까?
출애굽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 처음으로 민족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애굽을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 유월절을 통하여서 우리는 한 민족이라는 것, 또 하나님이 택한 민족이라는 것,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감격이 있었습니다. 시내산에 도달해서 하나님은 율법을 주시고 십계명과 율법 앞에서 하나님과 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언약을 맺었습니다. 근데 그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이런 재앙이 왔고 포로가 되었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9장 마지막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언약을 갱신하는 놀라운 사건을 9장 마지막에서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구체적인 회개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나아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키를 발견했던 것입니다. 무엇이 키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언약 백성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언약을 맺은 백성이었다. 근데 그 언약을 깨뜨렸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았던 것입니다. 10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 언약 갱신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일을 행합니까? 그 언약 갱신에 사인을 하는 것입니다. 서명을 했습니다. 서명을 하고 서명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이제는 그 언약의 계약서인 십계명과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고 살겠습니다 하는 완전한 구체적인 결단에까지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된 회개입니다. 때로 우리가 눈물 콧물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난 뒤에도 우리 삶의 회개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고 삶이 변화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말로는 회개했고 마음으로는 회개했지만 행동으로 회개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뭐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구체적인 결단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10장 말씀에서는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그리고 에스라를 중심으로 새로운 일이 일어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슨 새로운 일입니까? 회개만이 아니라 언약을 갱신했고 언약 갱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갱신에 사인을 하는 일들을 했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10장에 들어가 보니까 1절에, 10장 1절에 그 인친 자는, 사인을 한 자는, 서명을 한 사람들은 누구냐 할 때 방백 느헤미야 1절, 그리고 6절에 보니까 느헤미야 이후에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하면서 8절까지 넘어갔을 때 이는 다 제사장이요. 그러니까 느헤미야, 방백이었던 느헤미야, 그 다음에 제사장들, 그 다음에 또 9절에 보니까 또 레위 사람 하면서 레위 사람의 이름이 쭉 나옵니다. 레위 사람들도 서명을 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레위 사람, 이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영적 지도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그리고 성전의 예배를 책임지는 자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서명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14절에 또 백성의 두목들 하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냥 백성의 지도자들, 최고 지도자인 느헤미야와 백성의 지도자인 이 사람들과 그리고 영적 지도자인 제사장과 레위인들, 이들 모두가 바로 이 언약의 갱신의 서명을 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매우 국가적이고 민족적이고 공식적이고 거국적인 회개의 열매를 맺기 위한 언약 갱신의 운동이 일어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공동체, 한 가정, 그리고 한 민족의 지도자는 그 민족 전체, 그 가정 전체, 교회 전체, 공동체 전체를 대표하는 사람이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는 것은 백성 전체가 함께 언약을 맺는 것과 같은 의미를 지닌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합법적이고 공식적이고 거국적으로 이러한 놀라운 서명을 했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고, 28절과 29절에 보니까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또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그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 아내와 그 자녀들, 무릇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가 다 그 형제 귀인들을 좇아, 형제 귀인들을 좇아, 이 말은 바로 그 앞에서 서명했던 사람들을 좇아서 저주로 맹세하였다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는 지도자뿐만 아니라 민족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회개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겠다는 갱신의 계약을 하고 저주로 맹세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단순히 말씀으로 은혜 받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의 찔림을 받아서 회개만 했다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는 언약을 맺었다는 의미이고, 그 말은 이제는 저주에서 벗어나 축복의 길로 들어서겠습니다 하는 약속을 하나님께 다시 한번 맺었다는 것이고, 또 언약을 체결할 이후 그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함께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 하는 약속, 맹세까지 하게 되는 이야기를 이제 28절부터 시작해서 39절까지 나옵니다. 무엇을 맹세했습니까? 그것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매우 중요한 것이 구체적인 하나님 앞에서의 약속, 하나님 앞에 구체적인 결단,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걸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까지 뭘 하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이 완전히 썩어졌고요. 성전 예배가 완전히 폐하여졌고요. 레위인들은 사라졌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지 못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언약의 계약서인 이 십계명과 이 율법을 전혀 지키지 않고 살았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약속한 맹세한 내용이 31절부터 38절까지 나오는데, 먼저 이방인과 이제는 결별하겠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하나님 언약만 지키겠습니다 하는 그런 약속을 하고 있는 것. 31절에는 이제는 안식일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돈 벌기 위해서 이방인들이 물건 팔아오는 것, 그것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식년도 지키겠습니다. 7년마다 땅을 쉬게 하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빚진 자의 빚을 다 탕감해 주겠습니다 하는 약속도 합니다. 32절 33절에 보니까 성전에 드려야 될 마땅히 드려야 될 성전세를 드려서 성전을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34절에 번제단에 쓸 나무를 우리가 계속 규칙적으로 빠지지 않게 하나님 앞에 제공을 해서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는 번제의 일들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35절부터 37절까지에서는 모든 열매의 첫 번째와 그리고 모든 짐승의 초태생과 사람을 대속하는 일, 첫 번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대속하는 이 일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약속합니다. 이 막 율법에 적혀 있는 이야기예요. 마지막으로 또 보니까 문약손에 37절부터 39절까지 10의 1조를 반드시 드리겠습니다. 농사지은 11조, 동물의 모든 수확의 11조 뿐만 아니라 레위인들에게 11조를 드리면 레위인들이 또 제사장들에게 10의 1조를 드리는 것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이 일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레위인들이 11조를 그대로 다닐 때 반드시 제사장 한 명이 따라다니면서 회개 절차를 명확하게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였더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인고 하니 이 모든 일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10장 전체에서 제가 느낄 때 뭔고 하니 에스라를 통해서 말씀 운동이 일어났고 말씀을 배웠을 때 회개의 운동이 일어났고 회개와 함께 말씀을 더 알고자 하는 열망, 말씀 운동이 더 강화되어졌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지켜야 되겠다는 걸 깨닫고 언약을 갱신하게 되어지는데 갱신만 하고 그 서명만 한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에 적힌 내용들을 그대로 지키겠다는 약속까지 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성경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10의 1조도 드리겠습니다. 안식일 날 장사 안 하겠습니다. 성전세도 드리겠습니다. 전부 이야기가 보면 돈 이야기예요. <laughs> 이게 사람이요, 진짜 회개는 주머니가 회개해야 회개가 된다고 그래요. 여러분, 월급이 아무리 작아도 여러분의 생활이 아무리 어려워도 이 쥐꼬리만한 월급에 11조 떼면 뭐하나. 그리고 이 쥐꼬리만한 월급에 11조 떼면 그 쥐꼬리에 쥐꼬리를 하나님께 바치면 뭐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겠나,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쉽죠. 그때부터 11조를 해야 됩니다. 주머니가 회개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인생 전체 하나님이 내 물질 생활을 축복하시는 주인이라는 그 주권에 대한 인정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는 점점 세속화되어지고 돈 때문에 사는데 돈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깝기 시작하고 나중에는 교회에서 무슨 돈을 쓰나 왜 저렇게 쓰나 간섭하기 시작하는 거 아까워서 그런 거예요. 결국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첫걸음으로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주머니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제가 깨닫는 가장 중요한 것은 10장 전체에서 말씀 운동을 통해서 무엇이 일어났냐? 예배 운동이 일어났다. 바른 예배 운동이, 하나님 앞에서의 참된 경배와 예배 운동이 이제 비로소 시작되어지고 참된 예배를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겠다고 하고 물질 생활의 주머니가 회개하는 모습까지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주머니는 회개했습니까? 여러분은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갈급하는 심령이 일어났습니까? 말씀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죄된 모습에서 벗어나겠습니다. 저 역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내 모든 물질의 삶과 모든 삶에 있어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겠다는 구체적인 결단을 여러분 해보았습니까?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갱신의 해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우리의 삶이 갱신되어지고 우리의 혼적인 삶도 갱신되어지고 우리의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삶에도 갱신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갱신이 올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